미스스한 이야기, 오늘은 칠십오 년 전 땅속에 묻힌 시신이 조금 더 썩지 않고 온전한 모습으로 발견돼 불교계와 과학계를 뒤흔든 사건, 불교 신자들에게 경외의 대상이 된 동시에 학술적 논쟁의 불씨를 지핀 승려 이티겔로프의 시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천이 년 구월 십일일 러시아 부랴티아 공화국의 한 마을 공동묘지에서 눈으로 보고도 믿기 힘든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칠십오 년 전 사망의 땅에 묻혔던 러시아의 승려 다시 도르조 이티겔로프의 시신이 거의 썩지 않고 온전한 상태로 발견된 것이죠. 시신은 향나무로 만든 관 속에서 등을 곧게 세우고 양쪽 발을 허벅지 위에 올려서 가부좌를 튼 상태로 앉아 있었습니다. 눈은 지그시 감은 상태였고 코는 다소 움푹 들어가 있었지만 전체적인 얼굴 윤곽과 콧대의 형태는 생전 사진 속 모습과 똑같았죠. 짧게 깎인 머리카락은 두개골을 고르게 덮고 있었고 손톱 역시 사후 일정 부분 자라난 듯 보였습니다. 피부 표면은 다소 거칠고 어두웠지만 마치 살아있는 사람의 피부처럼 탄력이 느껴졌는데요. 칠십오 년이 지나도록 모든 관절, 골격, 근육이 형태를 갖추고 있는 것만으로도 놀라운데 머리카락과 피부까지 유지돼 있었던 것이죠. 발굴 작업에 참여한 승려들은 혹시 모를 악취나 유해가스에 대비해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었지만 악취는커녕 예불 드릴 때 태우는 향내가 은근하게 풍겨왔습니다. 불교 신자들은 이와 같은 현상을 향기로운 사리 현상이라고 이야기하죠. 덕을 많이 쌓은 고승은 죽어서도 육신이 부패하지 않으며 오히려 시간이 흐를수록 은은히 향이 풍긴다고 믿거든요. 단단히 봉인된 관을 조심스럽게 열었을 때 아주 향긋한 향내가 퍼져나왔다. 시신을 옮기기 위해 손을 대자 관절이 굳지 않아서 몸이 유연하게 움직였다. 손가락 마디를 살짝 눌러보면 아직도 말랑말랑했고 피부를 당겼다가 놓으면 다시 제자리로 돌아갈 만큼 탄성이 있었다. 그 광경을 지켜보던 두 명의 법의학자 중 한 명이 무심코 시신의 코 밑에 손을 가져다 댔다. 시신이 숨을 쉴 리 없다는 걸 알면서도 현장에 있던 모두가 숨을 죽였다. 무덤 발굴 당시 현장에는 사진작가와 두 명의 법의학 전문가를 포함한 약 열두 명의 증인이 참석해 있었습니다. 증인들은 완벽하게 보존된 이티겔로프의 시신에 경외를 표하며 즉시 이볼긴스크 사원으로 옮겼죠. 무덤에서 발견된 썩지 않는 시신이 사원의 이 층 내 통제구역에 안치되었다는 소식은 러시아 국내는 물론 국제언론을 통해 전 세계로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사실 이티겔로프의 시신이 세상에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이티겔로프는 천구백이십칠 년 세상을 떠나기 직전 제자들에게 특별한 유언을 남겼거든요. 자신이 죽으면 수십 년 후에 다시 무덤을 파서 시신을 확인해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직후 이티겔로프는 숨을 거두었고 제자들은 스승이 입적한 지 이십팔 년 만인 천구백오십오 년에 무덤을 파냈는데 조금도 부패하지 않고 가부좌를 튼 자세로 보존돼 있던 시신을 발견했죠. 깜짝 놀란 제자들은 시신에 합장을 올린 후 관 안에 소금을 가득 채우고 다시 땅속에 묻었습니다. 시신이 이십팔 년이나 썩지 않고 보존돼 있었다는 것은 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기적과도 같은 일이었지만 천구백오십 년대는 소련의 종교 탄압이 극심했던 시대였기 때문에 외부의 사실이 알려지면 소련 정부가 시신을 훼손해버릴지도 모른다고 생각한 것이죠. 이티겔로프의 친척이자 훗날 이티겔로프 연구센터 소장이 된 얀지마 바실리에바는 기적을 목격하고도 침묵할 수밖에 없었던 당시 상황에 대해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모든 종교활동이 반국가 행위로 간주되던 때였기 때문에 혹시라도 썩지 않은 시신에 대한 말이 새어나가면 제거되거나 제자들까지 시베리아 강제노동 수용소에 끌려갈지도 모를 일이었다. 당시로서는 시신을 사원으로 다시 모신다는 건 생각할 수조차 없었다. 그저 땅 아래 조용히 숨겨두는 것이 최선이었다. 제자들은 천구백칠십삼 년에도 한 차례 더 은밀히 이티겔로프의 무덤을 파냈고 이때도 시신이 마치 시간이 멈춘 듯 그대로 보존돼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두 차례 발굴된 이후에도 시신의 상태는 철저히 비밀에 붙여졌죠. 그러다 소련이 붕괴되고 종교의 자유가 회복되자 불교 신자들 사이에서 이티겔로프의 시신에 대한 이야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땅 밑에 부처가 잠들어있다. 이천이 년 이볼긴스크 사원의 젊은 승려 빈바 도르지에프는 이티겔로프의 시신과 관련된 소문에 강한 호기심을 느끼고 본격적인 조사에 착수했죠. 천구백오십오 년 첫 번째 무덤 발굴 현장에 있었던 승려들을 수소문한 끝에 고령의 신도로부터 정확한 묘지 위치를 알아내 발굴을 진행했고 이티겔로프의 시신이 세상의 모습을 드러내게 된 것입니다. 칠십오 년 전 사망한 승려의 시신이 부패하지 않은 채 발견됐다는 소식은 세계 불교계와 과학계를 동시에 뒤흔들었습니다. 국가법의학센터 소속의 법의학자 빅토르 즈비아긴 교수가 현장에 투입돼 원인을 밝혀내려 했죠. 반면에 불교계의 반응은 달랐습니다. 이티겔로프의 시신이 썩지 않은 건 유언과 관련 있다고 생각했죠. 앞에서 말한 죽은 후에 무덤에 파보라는 말 말고도 내용이 더 있습니다. 죽음은 다른 상태로의 진입일 뿐이니 슬퍼 말거라. 난 오늘 죽더라도 다시 태어날 것이다. 지금은 알 수 없지만 나중에 무덤을 파보면 모든 것을 깨닫게 될 것이고 새로운 라마교의 세상이 열릴 것이다. 이 내용이 알려지면서 불교계는 불교계대로, 과학계는 어떻게 보존된 것이라는 의문으로 과학계대로, 언론은 과학인지 종교인지 따지며 엄청나게 화제가 되었습니다. 근데 뭐 사람들은 관심은 가졌지만 당연히 과학적으로 설명이 가능하다고 생각했죠. 당장 방부 처리를 해서 아직까지 보존되고 있는 미라도 있으니까요. 그렇게 관심 속에서 이티겔로프의 머리카락과 피부 조직, 손톱 등을 채취한 후 모스크바로 가져가 정밀 분석을 진행했는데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현미경으로 조직을 확대해 분석해보니 이티겔로프의 시신은 죽은 지 얼마 안 된 시신과 거의 차이가 없을 만큼 완벽하게 보존된 상태였다. 수십 년간 여러 미라와 사체를 보아왔지만 대부분 인위적으로 방부 처리됐거나 특별한 환경적 요인으로 미라화된 케이스였는데 이티겔로프의 시신은 아니었다. 시신에서 방부제나 약물을 쓴 흔적이 전혀 발견되지 않았다. 자연적으로 이토록 완벽한 미라가 만들어진 경우는 처음 본다. 발견 당시 이티겔로프의 시신은 단백질 구조가 거의 손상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쉽게 말해 부패가 거의 진행되지 않았다는 뜻이죠.
엠알아이 촬영을 통해 심장, 간, 폐를 포함한 내부 장기들도 형태를 유지하고 있음이 확인됐습니다. 이후에도 다양한 검사와 연구가 진행됐지만 어떻게 방부 처리를 하지 않은 시신이 겉과 속이 모두 완벽하게 보존된 자연미라가 되었는지에 대한 답은 나오지 않았죠. 특히 수십 년 동안 땅속에 묻혀 있었던 시신의 피부와 관절이 살아있는 사람처럼 유연하게 유지됐다는 사실은 법의학과 생물학 연구자들에게 큰 충격이었고요. 여전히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로 남아있지만 몇 가지 추측도 제기됐습니다. 시신이 묻혀있던 부랴티아는 시베리아에 속한 지역으로 기온이 낮고 땅이 건조해 부패를 일으키는 미생물이 활동하기 어려운 환경입니다. 겨울에는 땅이 얼어붙고 여름에도 습기가 적은 편이라 부패가 느리게 진행됐을 가능성이 높죠. 실제로 다른 국가에서도 부랴티아와 비슷한 환경에서 상태 좋은 미라가 발견된 사례가 있고요. 남미 안데스 산맥에서 발견된 오백 년 된 잉카 소녀 미라는 내장까지 그대로 남아있었고, 중국에서는 이천 년 전 귀족의 시신이 약액과 밀폐된 관 덕분에 피부가 살아있는 것처럼 남아있기도 했습니다. 러시아의 생물학자 코제체프 박사는 천구백오십오 년경 제자들이 이티겔로프의 시신을 재매장할 때 관 안에 소금을 가득 채우고 단단히 밀봉했기 때문에 미라화가 잘 진행되었을 것이라고 추정했습니다. 실제로 고대 이집트에서는 미라를 만들 때 소금으로 시신의 수분을 제거했죠. 하지만 코제체프 박사의 소금 이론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부분도 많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제자들이 이티겔로프의 시신을 처음 파냈을 때도 이미 매장된 지 이십팔 년이 지난 시점이었는데 시신이 완벽하게 보존돼 있었다는 점. 대부분의 자연미라는 몸이 바짝 마르거나 딱딱하게 굳어 있는 데 반해 이티겔로프의 시신은 피부와 관절이 말라붙거나 굳지 않고 살아있는 사람처럼 부드러웠다는 점이죠. 몇몇 생물학자들은 혹시 이티겔로프가 어떤 유전적인 특성을 지닌 사람은 아니었을까 하는 가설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가설은 아직 확인된 것이 없고 단지 가능성으로만 남아있죠. 누군가가 몰래 방부 처리를 한 건 아닐까 의심하는 시선도 있지만 시신의 방부 처리 흔적은 없다는 과학적 분석 결과가 이미 공식 발표된 데다 과거는 물론 현대의 기술로도 시신을 이렇게 오랫동안 온전하게 유지하는 건 불가능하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의견이죠. 불교 신자에게 과학적으로 설명되지 않는 이티겔로프의 시신은 그야말로 숭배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많은 순례자들이 시신을 안치한 이볼긴스크 사원으로 몰려들었으며 이 과정에서 세상에서 잊혀졌던 이티겔로프의 생애도 재조명되기 시작했죠. 죽지 않는 승려 이티겔로프는 천팔백오십이 년 오월 십삼 일 러시아 제국 시절 부랴티아의 오롱고이라는 작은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린 시절 부모를 여의고 고아가 되었지만 주변의 도움으로 불교 교육을 받기 시작했고 십육 세 무렵부터 부랴티아 지역의 대표적인 불교 교육사원 안닌스키 다찬에 입학해 이십 년 가까이 불교 교리, 철학, 티베트 약학을 두루 익혔죠. 천구백삼 년부터는 주지로서 후학들을 이끌었고 불교 철학에 관한 저서를 수십 편이나 남겼습니다. 천구백십일 년에는 러시아 불교계의 최고위직인 제십이 대 판디토 함부 라마로 선출되었는데 그로부터 몇 년 뒤 러시아는 혁명의 소용돌이에 휘말리게 되었죠. 천구백십칠 년 러시아 혁명으로 공산주의 체제에 소련이 들어섰고 나라 전체가 종교를 억압하는 무신론 국가로 바뀌었습니다. 사원과 교회는 폐쇄되거나 파괴됐고 불교를 포함한 모든 종교활동은 불법으로 간주됐죠. 특히 불교 승려들은 반체제 인물로 간주돼 감시당하고 체포되고 고문당한 뒤 시베리아 강제 수용소로 끌려가거나 총살되었습니다. 위협을 감지한 이티겔로프는 제자들에게 몽골로 도망치라고 조언했지만 자신은 끝까지 부랴티아에 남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앞서 나온 나는 죽지 않는다, 라마교의 시대가 오리라는 유언을 남긴 뒤 천구백이십칠 년 명상 중 입적하며 조용히 삶을 마무리했죠. 이볼긴스크 사원으로 이티겔로프의 시신을 안치한 승려들은 시신을 깨끗이 닦은 뒤 푸른 띠를 두른 금빛 승복으로 갈아입히고 유리로 만든 특별한 진열함 안에 모셨습니다. 지금도 일 년에 몇 번 특별한 행사날에 맞춰 시신의 옷을 갈아입힌 후 일반에 공개하고 있으며 방문객들은 유리함 아래로 내려온 흰천에 이마를 대고 기도를 올린다고 하죠. 과학과 종교, 미신과 신앙이 맞물려 있는 이십일 세기 대표 미스터리 중 하나 승려 이티겔로프의 시신에 대한 이야기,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